이 스탯 굴리는 그 주사위 없나? 주사위는 구현을 안 해놨나 본데 말이야. 자식. 이 서늘한 감각. 이 서늘한 감각. 이 십 년 만이군. 유나에게 가라고. 아, 사우스페리로 가야 되나 보군. 파리. 왜? 없어. <laughs> 있는 돈 없는 돈 내놓으라고. <laughs> 잘했다. <laughs> 귀여운 친구군. 주황버섯이 위쪽에 있지 않았나? 풀숲사냥터 투. 아니, 잘못 왔군. 주황버섯 녀석 어딨지? 여기는 돼지였고. 버섯 똥산인데 왜 돼지가 있는 거지? 어디였지? 주황버섯 녀석 어디 있는 거냐? 주황버섯 어딨냐? 고맙다. 이건 내 사례다.
음, 맛있다.
오! 여기 있군. 위험한 숲속에 있었나? 녀석! 반갑네, 샹크스. 아, 이곳이 리스 항구인가? 도적이 되고 싶은 자 나에게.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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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닝시티. 커닝시티. 여기 달팽이 주제.
어이, 어이, 잠깐만. 아니, 너무 너무 세다만. 아, 리본돼지 강력하군. 여기였나? 내 기억이 맞았군. 오랜만에 간 다크로드. 아니, 포션을 굉장히 많이 주는군. 하이야야야야. 아니, 스텀프를 잡아야 되는데 스텀프 어디 있는 거지? 신흥 강자, 네 녀석이 여기 있는 몬스터를 다 잡았나? 아니, 엑스텀프라고! 지금의 내가 감당하기엔 어려운 녀석이다만. 하야! 아, 너무 아프다. 다크 스텀프! 아이, 너무 세다. 아니, 스텀프 이십 마리 잡으라면서 스텀프 한 마리도 안 보이는데, 이 자식아. 이 내가 볼 때 이 페리온을 일단 가야겠다. 페리온에서 스텀프를 이십 마리 잡고 돌아오는 거지. 반갑다, 이안. 아, 너도 스텀프를 잡아달라고? 오십 마리? 오십 마리는 선 넘는데. 자, 경험치 삼백이라 나쁘지 않군. 나무가 물컹물컹한 액체 사십 개. 나뭇가지 사십 개. 물컹물컹 액체 사십 개. 야, 돈 좀 벌었냐? 남자는 시프지. 멋지군. 가자. 우리의 여행을 시작이다. 퀘스트 깨야지. 멋지군. <clears throat> 스텀프 이십 마리 깼다. 이런 이런. 선물이다. 애송이.
고무신은 이천 원이다만. 이런 포션을 팔아야겠군. 이 녀석 통찰력이 대단하군. 고맙다, 소녀. 베리온에 스텀프가 많다만 이 주변엔 스텀프가 없다. 네 녀석 퀘스트의 중요성을 모르는 거냐? <clears throat> 좌측 공사장이 어디지? 지도는 볼 줄 아는가? 아, 대단하군. 길잡이란 말인가. 호. 스텀프 수가 적다만 베리온이 옳았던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오십 마리를 언제 잡냔 말이야. 젠이 안 된다만. 베리온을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스텀프가 젠이 안 된다만. 오십 마리 잡는 건 이십 분 걸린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다. 성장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돈은 따라오는 것. 내가 가봤는데 거기 스텀프 개 많다. <laughs> 나무를 보려 하지 말고 숲을 보거라. 참고로 페리온에 스텀프 잡는 퀘스트 오십 마리 잡는 퀘스트를 주는 이안도 있다. 무려 경험치 삼백을 주지.
솔깃한가? 일단 세 번째 퀘스트를 확인하고 오도록 하지. 세 번째도 스텀프 팔십 마리다만. 어디 가지? 호, 시간 낭비다. 양민을 괴롭혀선 안 되는 법. 아, 와본 곳이라 말이다. 이걸 받아라. 이동하지. <laughs> 거기 스톱. 레벨 십칠이다만 이 녀석. 동양 사람이다만. 무려 레벨 십칠이다. 효도는 배신자이긴 해. <clears throat> 꽤나 강한 상대잖냐. 우린 돈이 없다만. 우린 지금 옥토퍼스를 잡아야 한다만. 삼천 메소를 저 녀석이 가지고 있을 리가 없잖냐. 그런 거금을 여기 있을 리가 없다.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 각오는 되어 있나? 죽지 마라, 친구. 좋은 생각이다.
뭐냐? 흠. 제작을 보고 있었다만. 흠, 흠. 하, 쉽지 않군. 음. 음. 육천 원의 나무까지 오십 키 거래 어떤가? <laughs> 좋은 거래였다. 천이백 매수? 녀석, 머리가 꽤 좋잖냐. 이동하지, 페리온으로.
스탯은 자동 분배인가? 이런 이런. 왜 박 시체가 있다만. 슬라임이 냄비 뚜껑을 줬었던가? 오! 주문서를 먹었다만. 망토 민첩성 백 퍼센트군. 이런 이런 슈퍼 레어 아이템을 얻다니. 즐겜용. 우리 인생 폈다. 동료잖냐, 이 정도는 받아야지. 넣어두게.
호, 선택받은 아이라는 건가? 아니야! 그렇군. <laughs> 이봐, 돈도 생긴 김에 주문서 사서, 아니 귀환서 사서 커닝시티에서 무기 사고 돌아올까? 아, 사치 좀 부리지. 무려 사십만 원이나 있군. 이런 이런 말도 안 돼. 무려 귀환서를 이십 개나 사다니. 이게 사치인가? 내 녀석 우정은 하나면 된다. 이동하지. 엘리니아.